요가와 필라테스에 최적화된 미끄럼 방지 스포츠 저항 반지입니다. 이 반지는 골반 바닥 근육 강화와 쉐이핑에 도움을 주어 더욱 효과적인 근력 훈련을 지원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다양한 운동 동작 중에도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꾸준한 사용으로 자세 교정과 근력 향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어 피트니스와 요가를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요가 피트니스 링은 여성과 소녀들을 위한 맞춤형 운동도구로 집이나 체육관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적당한 탄력과 저항력으로 필라테스 동작을 보조하여 몸의 균형과 유연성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휴대가 간편해 공간 제약 없이 운동할 수 있으며 다양한 근육을 효과적으로 자극해 전신 운동에 적합합니다. 꾸준한 사용으로 몸매 관리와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되는 요가 서클입니다. 이 요가 필라테스 링은 골반 바닥 근육 강화와 전신 균형 맞추기에 탁월한 운동 도구입니다. 오픈 백 디자인과 매직 링 구조로 사용이 간편하며 다양한 요가 및 필라테스 동작에 활용할 수 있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금액 대비 우수한 성능으로 많은 분들께서 만족하는 아이템입니다. 체형 개선과 근력 강화에 도움을 주어 일상생활에서 건강한 자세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보라색 필라테스 및 요가 키트 2개 세트는 집에서 손쉽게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피트니스 도구입니다.
두꺼운 9.84cm 요가 공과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자세 연습에 도움을 주며 고품질 에바 및 PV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여성의 날, 밸런타인데이 등 특별한 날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인 이 제품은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고자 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요가와 필라테스를 시작하고 싶다면 이 키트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필라테스 링은 허벅지와 복근, 다리 근력 강화에 효과적인 운동 도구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집에서도 간편하게 다양한 동작을 수행할 수 있어 토닝과 저항훈련에 적합합니다. 특히 바디라인 정돈과 자세 교정에 도움을 주어 운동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폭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가와 필라테스 운동에 활용하면 체력 향상과 균형 감각 증진에 큰 도움이 되며 꾸준한 사용으로 탄탄한 몸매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휴대성으로 어디서나 운동을 가능하게 해 일상 속 운동 습관 형성에 최적화된 상품입니다. 요가 서클 필라테스 스트레치 링은 여성분들의 가정용 피트니스 장비로 적합한 운동 도구입니다. 크기가 적당해 종아리를 효과적으로 조여주어 근육 이완과 스트레칭에 도움을 줍니다. 발바닥 지압용으로는 두툼하지 않아 다소 불편할 수 있으나 종아리 근육 마사지나 머리 뒤쪽 지지대 용도로는 매우 유용합니다. 다양한 색상 중 할인된 제품으로 구매하면 가성비가 높아 빠른 배송과 함께 만족도가 높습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근막 마사지와 신체 운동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